네, 정윤회 씨의 국정 개입 의혹 문건이 연말 정국의 뇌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야당의 공세에 박근혜 대통령은 정면 돌파 카드를 꺼내들고 비선 실세가 없음을 강조하면서 문건 유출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주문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정윤회 문건과 관련해 조응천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과 정윤회 씨 측이 서로 다른 주장을 하면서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향후 검찰 수사에서 진상이 규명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충남대 김종래 초빙 교수님과 함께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김 교수님, 지금 이게 두 개 축입니다. 정윤회 씨, 그다음에 조응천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네. 그렇죠. 예.
정윤회 씨는 그 비선 실세로 지목된 인물이고 그 각종 인사에 개입하고 뒤에서 국정을 논의했다. 그다음에 조응천 전 공직기강 비서관은 실제 그 문건을 작성한 작성 지시를 한 인물로 지목되고 있고요.
네.
근데 다 말이 다 틀려요. 도대체 뭐가 진실인지.
네.
뭐가 진실일 것 같습니까?
그게 뭐, 뭐가 진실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무슨 뭐 수사를 하는 것도 아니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한 분은 선출되지도 않고 임명되지도 않은 야인이고,
네.
음.
한 분은 공직생활을 검사 생활도 하면서 공직기관 비서관으로 발탁됐던 사람이 아닙니까? 본인이 뭐 뚫고 들어간 게 아니라.
네.
네, 네.
그러고 나온 분이 작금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한 생각을 하기에 따라서는 이, 이분 말이 지금 그래도 신빙성을 얻을 수 있지 않나 하는 정황상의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이, 이 문제를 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아. 네.
이제 왜 저 조응천 씨가 지금쯤 나왔느냐.
네.
그달도 나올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자기가 파악하고 있거나 자기가 경험하고 있거나 자기가 간직하고 있는 기억과는 뭔가 다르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럴 거다
네. 그렇죠.
네.
말이죠.
음.
근데 저런 문제를 놓고서 지금 검찰 수사에 의뢰한다는 것이 과연 온당하고 합리적인 방법인가?
음.
적어도 이 정윤회 씨도 대통령 후보의 비서실장까지 했고 그렇게 국가를 위해서 생각이 있었고 조응천 씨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김기춘 실장도 그렇다면 이제 당사자들이 굳이 검찰까지 갈 것이 아니라 이제라도 진실을 이야기함으로써 조기 수습을 하는 것이 국가의 장래를 위해서 도움되는 것이 아닌가.
네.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에, 과연 어저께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문건 유출만이 국기문란 사건인가.
네.
오늘 아침자 조선일보에 보도된 걸 계기로 이제 내용이 더 중요해졌다는 거죠.
음.
아.
문건 유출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음.
예.
아니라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건 문건의 내용이 진실이냐, 그에 다른 일이 있었느냐.
네. 그렇죠. 네. 네.
가령 왜 작, 작년에 그 조, 조선일보가 특종 보도했던 채동욱 사건 때 보면 말이죠.
네.
조선일보는 근본적인 문제는 혼외자가 있는데 채동욱 씨가 감추고 있느냐 안 감추고 있느냐를 계속 다루었고 일부 매체들은 채동욱 씨 혼에 대한 정보를 누가 흘렸느냐의 포인트를 두었지만 본질 내용은 뭡니까?
예. 네.
내용이 있나 없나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문건 유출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어, 어, 내용이 더 중요하다, 더 심각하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국기문란, 문건 유출이 국기문란이라면 이 뒷부분의 내용이 사실이면 국기문란 수준을 넘어서서 일종의
음.
국정농단.
헌법 파괴라든지 국정농단
네.
아.
의혹이 있는 것이죠.
네.
근데 박 대통령은 사실 어제 발언에서는 구, 저 문건 유출에 조금 방점을 두고 강조를 했고, 그런데 그 이 비선 실세의 국정 개입에 대해서는 사실상 전면적으로 부인을 했습니다.
네.
이것도 역, 역시 풍문에 불과하다라고 했는데 오늘 조응천 전 비서관의 사실 이 인터뷰를 통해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사실이다라고 나오면 사실 그 박 대통령의 발언을 전면으로 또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 그렇죠. 그러, 예.
청와대로서는 엄청나게 곤욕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믿고 싶은 것은 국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또 독특한 아버님을 두시고 오랫동안 고생을 했던 박근혜 대통령조차도 지금 내용을 확실히 알고 계시는지에 대한 좀 안타까움이 있다 이거죠.
음, 음.
어? 그러니까 문건 유출만이 아니라 내용도 대통령 말씀대로 당사자들에게 물어만 보면 될 거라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이라도 조응천 이 전 공직비서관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 물어보기 전에 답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나왔으니까 이제는 그냥 문건 유출만 국기문란으로 보기에는 매우 어려운 현실에 있다 이거죠.
아.
근데 당, 네.
그럼 오늘 예.
당사자들이 이미 거짓말을 했으면 물어본다고 해서 또 계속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을 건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글쎄 그것이 장사미사가 아니고 사기범죄도 아니고
네. 네.
음.
폭력성과가 있는 사람들도 아닌데 저걸 굳이 검찰에 가서 했다. 지금 검찰에 했을 경우에 검찰이 만약에 공명정대하게 수사를 해서 어, 낱낱이 규명하지 않고 일부는 혐의 없음, 일부는 구체적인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음 하고서 몇몇 사람만 처벌을 한다면 그걸 누가 믿겠냐는 거죠.
네.
음.
아.
이제부터는 그동안에는 혹시 여론조사에서 뭐 심증은 가나 어쩌고 할지 모르지만 조응천이라는 분은 당사자 아닙니까?
음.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근무했던 전직 검사 출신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날짜까지 적시나 뭐 얘기하는데 저거를 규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예.
자, 그러면 두 명의 지금 진술이 엇갈리는데 조응천 전 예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과 정윤회 씨의 엇갈린 주장을 좀 분석을 좀 해주시죠.
네, 보시죠. 네, 네. 이제, 이제 며칠 지나면 시청자분도 굉장히 헷갈릴 겁니다.
네.
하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와서.
네.
그러니까요. 예.
아마, 아, 키워드를 먼저 보여주시죠. 오, 아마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와 중앙일보라는 두 개의 신문을 본 독자들은 이야,
뭐가 진실이냐? 예.
그렇죠. 음.
어떻게 이렇게 같은 사안을 놓고 이렇게 주장이 다를 수 있는 건가?
네.
근데 물론 중앙일보는 중앙일보대로 자기네들이 인터뷰한 걸 보도했고 조선일보는 조선일보대로 인터뷰를 보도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는 탓할 바가 여기를 통해서 드러난 두 사람의 진실을 보면은 우리는 천당과 지옥으로 가고 있다 이거죠.
네. 아.
그야말로
거짓말을 두 명 중에 한 명은 거짓말을 한다는 얘기야.
예.
그렇죠. 그래서 첫째, 조응천 현재의 대결 구도로서는 진실게임의 구도로서는 조응천 전 공직기강 비서관 대 정윤회 씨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분은 공직에 근무했던 분이고 이분은 선출되지도 않고 임명되지도 않았던 분이에요. 야인입니다, 야인. 자, 조응천 비서관, 조선, 오늘 아침 조선일보 한번 보시죠.
네.
사월 이재만, 예, 정윤회 지난 사월 이재만과 연락했다. 그 사월 십일일 날 자기가 퇴근하려고 하는데 이 비서관이, 이재만 비서관이 전화 좀 받으시라고 말했다. 근데 그 전에까지 나왔을 때의 그, 다시 키워드로 가보시죠. 그 전에 정윤회 씨는 이천칠 년도 박근혜 대선 후보 비서실장 그만둔 이후로 연락이 없었다.
그렇죠. 십 년 동안 뭐 야인, 예,
네.
쉽게 말해서 잘렸다.
야인으로 지냈다. 네.
그리고 이재만이나 이런 분들이 자기에게 연락을 하지 않아서 인간적으로 섭섭했다.
음. 네.
그리고 이재만 씨는 국회 답변에서 이천삼 년인가 칠 년이 아닙니다. 그때는 십 년 전이죠.
네.
네.
그때부터 만난 적이 없다.
네.
이랬는데 이렇게 연락이 왔다고 그랬대요.
아.
지금 이, 이, 이 조응천 씨의 당시 공용 휴대폰에 보면은 문자 메시지 기록도 있을 것이고 전화 기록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검찰까지 갈 거 없이 본인들이 아, 나 이 자리라도 이건 착각을 했다. 조응천 씨 입장에서는 아니면 이재만 씨 입장에서는 사실은 내 거짓말했다고 실토하는 게 제일 낫지 않냐 이거예요.
네. 아.
전화를 문자 보내는 정윤회 씨는 말할 것도 없고 감옥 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게 예,
네.
본인이.
개인 핸드폰으로 받았는지 뭐 청와대 공용 핸드폰,
청와대 공용 핸드폰으로. 네.
음.
공용 핸드폰이면 바로 청와대에서 검찰할 필요 없이 바로 그 기록만 뒤져보면 바로 나오겠네요.
아, 그래서 제가 말씀이 그 굳이 검찰까지 갈 게 없다 이거죠.
예. 네. 네.
그리고 이것이 장사미사가 아니라 국정에 했던 최고 권부 주변에 또는 권부의 가운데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될 의무가
음.
음.
있다는 것이죠.
아.
본인이 더군다나 감옥까지 간다고 했으니까.
네.
네.
그렇죠. 자, 두 번째는 예.
또 두 번째, 또 다른 점이 있죠.
이거는 문건의 내용과 관련이죠.
자, 바로 문건입니다. 이
네.
문건의 내용과 관련해서.
문건의 내용이 과연 황당한 찌라시고 소설 같은 수준이냐. 믿을 만한 것도 있고 믿을 만한 것도 없는데 이걸 본인에게만 물어봐도 될 사안이다라는 그 문건에 대해서 정, 조응천 씨는 자기가 이런 소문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문건 작성을 좀, 좀 알아보라고 지시를 했던 조응천 씨 입장에서는 신빙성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음.
네.
그리고 조선일보 한번 보시죠. 조선일보. 오늘 아침에.
그 찌라시 수준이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네. 나도 워키토키에서 네, 신빙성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은 그 모임, 십상시라고 불려지는 정윤회 씨를 포함한 삼 인방들이 있는 모임에서 참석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들을 수 없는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다.
아.
음.
그런데 정윤회 씨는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이거는 다시 오늘 중앙일보 보시죠. 네.
박지만 미행 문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미행 사실. 그거부터 문, 이번에 유출된 문건까지는 민정수석실이 완전히 날조 조작을 했다.
네. 네.
그리고 정윤회 씨가 문재인 박경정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내가 뭘 알겠습니까? 위서시키는 대로 나는 타이핑한 것밖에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네. 같은 문건을 놓고서 지시한 사람은 내용이 맞다고 그러고, 말하자면 문건상으로 보면 조사 대상이었던 분은 민정수석실이 조작을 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러니까 유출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문건의 내용이라는 말씀이죠.
아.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러니 이거야말로 누군가는 국정농단을 하거나 헌법 파괴를 하고 있는 거다, 그런 얘기죠.
아, 둘 중에 한 명은 진짜 완벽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셈인데요.
그럼 검찰까지 갈 게 없지 않느냐. 본인들이 이제라도 이실직고하고 실토하는 게 낫지.
네.
채동욱 씨 사건 보십시오. 그렇게 없다고 하고 난리를 치더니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근데 사실 찌라시 정권이라고 야당에서는 공격을 하는데 어느 정도 찌라시가, 찌라시에 나온다 하더라도 그게 사실로 증명된 경우는 꽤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그렇게 따진다면 지금 약간의 양측의 주장 중에서 조응천 전 비서관의 주장이 조금 더 설득력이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 그렇다는 얘기죠. 제 말씀도 자기가 이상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내용이 이렇고 여러 사람한테 아랫사람한테 지시했는데 박경정이라는 문건을 작성한 사람이 제일 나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보고서를 보니까 모임에 참석하지 않고는 도저히 들을 수 없는 얘기들이 있다 등등을 해서 신빙성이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네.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과 공-, 문건을 생산하는 쪽의 지휘자가 그걸 본 사람, 조사를 한 사람은 완전 조작됐다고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것만 해결돼도, 물론 그러니까 그중에 이제 무슨 뭐 식당에서 모였다는 그것이 틀렸다 하더라도 거기에 나타나는 여러 어, 문건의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아. 네.
디테일한 걸 보면은 아하, 이게 맞다 틀리다라는 것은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자, 지금 문건 내용의 진실성 관련해서 엇갈린 주장을 봤는데 세 번째 포인트는 문건 유출과 관련된 거예요.
네. 네, 그다음, 그렇죠. 뭐, 요 부분은 문건 유출에 대해서, 문건 유출은 그럼 누가 했느냐?
네.
어저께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국기문란은 누가 한 것이냐?
음.
박경정이냐 제삼자인가? 박경정이냐? 요건 오늘 아침 중앙일보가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세 가지 가능성을 한번 저, 사, 그려놓은 겁니다. 첫째는 청와대에 있는 인사인 어떤 사람이, 박경정이 아닌 사람이 박경정이 근무하던 공직기관 비서관실에 들어가서 그거를 그 문, 문건을 복사한 다음에 누구와 검찰 수사관 B씨에게 전달하고 경찰 정보관에 전달해서 그것이 일부가 언론에 전달됐다는, 즉 박 경장 아닌 청와대에 있는 사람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거는 유출을.
네.
두 번째는 현직 청와대 인사들이 중인데 박 경장이 이걸 유출해가지고 들고 나와서 언론에 했다.
음.
이분은 복사, 청와대에서 복사해서 밖으로까지 퍼뜨린 사람도 박 경장이라는 얘기고, 그 위에 거는 어떤 사람이 누구한테까지 토스했는데 이 사람으로 통해서 흘러들어가서 언론까지 갔다는 얘기죠.
예. 네, 네.
제 세 번째는 박 경장이 가져왔는데 복사한 장소가 청와대가 아니고 경찰청에서 했다는 얘기죠.
예. 아.
제삼자가 경찰 복귀시 문건을 갖고 왔는데 거기서 복사를 했다.
예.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네.
박 경장이냐 아니냐, 유, 복사한 장소가 청와대냐 경찰청이냐, 어떻게 유출됐느냐.
청와대냐, 밖이냐. 예.
이거에 대해서는 그런데 대체로 그 조응천 씨나 정윤회 씨나 박 경정이 이와 같이 유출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견해는 일치를 해요.
아.
그렇게 다른 사람일 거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경찰청에서 복사한 사람이든 청와대에서 몰래 들어가서 복사한 사람이든 이 사람들은 국기문란 사람이 되겠죠.
예. 아.
그럼 다음으로 갔을 때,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유출 경위는 그렇고 삼인방 지금 국정농단을 하는 세력이 진짜 있냐 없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네. 네. 네, 네. 네, 저기서 조응천 씨가 오늘 인, 조선일보에 나온 인터뷰를 보면은 이런 수준을 넘어서 다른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일종의 주장이라고 할까 폭로가.
네.
오늘 한 조선일보를 보시죠. 조선일보 보여주세요.
네.
현장 검증한 작업을 하는 도중에 인사가 발표가 나왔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겨, 검증이고 뭐가 필요 없는 거죠. 검증하라고 해놓고 이미 발표를 해버렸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삼인방이 하고 있는 전횡 의혹은 이 문건 내용과는 별도로 규명이 돼야 되고 본인들이 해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렇다면 지금 뭐 네 명이 전부 다 다 아니면 두 명이 두 명이라도 뭔가 이자 되면 사자 되면 삼자 되면이라도 해서 빨리 진실을 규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 여기 공직기강 비서관 조응천 씨 밑에 있던 분들이 얼마나 불이익을 당하고 갔는데 뭐 김기춘 씨가 대통령 지시를 받지 않고 다른 사람 지시를 받아서 한 것 같다라는 등 이 조응천 씨가 폭로한 내용, 주장한 내용 중에는 삼인방의 전횡 의혹으로 불려줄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예. 음. 네.
이건 문건 유출하고 다른 얘기입니다. 다른 얘기.
아.
이것까지도 규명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자, 이게 결국은 이제 박 대통령의 국정 운영 스타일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의혹들이 자꾸만 불거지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오는데, 저 지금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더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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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